안녕하세요. 유담건축공사입니다. 여기는 한림읍 귀덕리에 있는 한 농가주택을 방문하였는데요. 여기는 저희가 2년 정도 전에 공사를 마무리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AS 겸 해가지고 방문을 한번 해드리려고 왔는데요. 집에 이상이 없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려고 방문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입구에서 이렇게 보시는 이 부분은 이제 본채, 돌주택, 돌집, 옛날 제주도 돌집으로 된 이렇게 주택을 이렇게 개보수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도 마찬가지 돌 창고였는데 이 창고를 저희가 개보수를 조금 했어요. 개보수를 해본 곳은 이제 여기는 원래 낮은 공간이었는데 여기 이렇게 열면 이렇게 차실, 차를 마실 수 있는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 안에 바닥에다가 이제 전기 콘센트 겸 난방 시설까지 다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문을 닫고 위에 서까래는 다 살렸고요. 그리고 이 앞에도 서까래를 전부 다 살려드렸어요. 그리고 이 밖에 간이 싱크대를 하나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는 기존에 있는 벽을 살릴 수 있는 건 다 살리고, 너무 부서진 곳은 이제 개방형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다시 이제 본채로 가면 이 본채 같은 경우는 이제 안거리, 밖거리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 안거리거든요. 안거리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래된 주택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그 부분을 철거할 부분은 전부 다 철거하고 돌집 모양이 살려야 될 부분은 살리는데 지금 앞에 단열 같은 거를 하기 위해서 벽을 새로 세웠어요. 그래서 입구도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 지붕 같은 경우는 원래 시멘트 기와였는데 금속 기와로 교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요 앞에 맞은편에 여기는 밥거리라 그러죠. 밥거리인데 이제 밥거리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완전 그 소를 키우는 곳이었는데 저희가 싹 개보수를 했어요. 개보수를 해가지고 서까래도 다 살리고 바닥 같은 경우도 타일을 새로 싹 깔고 창고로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정말 깨끗하게 사용을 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요 옆에 같은 경우는 지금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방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벽면에 이게 SPC 마루예요. SPC 돌마루인데 이 입구에다가 이런 걸 붙이게 되면 일단은 습기라든가 곰팡이라든가 이런 게 피질 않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바닥은 우리 고객님 취향이십니다. 그리고 입구에 이렇게 싱크대, 조그맣게 싱크대를 하나 놔드렸고, 그럼 여기에 삼연동을 이렇게 열면 그 안에 방이 있어요. 그냥 방이 있고 조그맣게 침대 이렇게 놓고, 지금 여기에 화장실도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싹 개보수를 해드렸어요. 또 화장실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인 화장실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높이가 낮은 집이라서 바닥을 좀 많이 까가지고 새롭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창문도 이 기존에 있는 창문을 다 철거를 하고 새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 지금 공사 끝난 지 2년 정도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큰 이상 없이 이쁘게 잘 관리를 하고 계시네요. 삼연동 같은 경우도 이렇게 문을 닫고 이제 밖에 나가면 지금 본채 같은 경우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원래는 이 본체에 이 부분이 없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이 없었는데 요거를 신규로 저희가 새로 만들어 드렸어요. 신규로 만들고, 그리고 이제 이 문도 새로 만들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신발장 짐이 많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입구에다가 SPC 마루를 벽에다가 붙이고 바닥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모양을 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거를 하고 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이 이렇게 깨끗해요. 집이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보시면 주방 입구에서 들어오면서부터 주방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답답하거나 이런 부분이 거의 없어요. 개방감이 좀 있고요. 이렇게 불을 좀 켜면, 자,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집 안에 이렇게 테레비, 냉장고, 뭐 이렇게, 이게 16평 정도밖에 안 되는 주택인데 이렇게 이제 모양을 이렇게 살리고 천정도 이렇게 살렸어요. 모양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모양을 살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천정형 에어컨을 하고 싶으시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 드렸어요. 그리고 이쪽 옆에 조그마한 창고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지금 세탁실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세요. 세탁실 바닥도 타일을 저희가 새로 붙여드렸고, 이렇게 천장이랑 해가지고 리빙보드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홈CC 문짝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창호 같은 경우는 금액 절감을 위해서 예림 창호를 사용을 했어요. 예림 창호를 사용을 했어도 이렇게 문이 뭐 이렇게 사용을 하기 힘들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이렇게 단열 이중 창호로 했고 로이 유리 들어가 있는 아주 좋은 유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창문 옆에 공간이 있어서 햇빛이 차광이 들어오기 위해서 이렇게 고정창을 하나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방으로 들어가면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했고, 그리고 이렇게 불을 켜면 침실이죠. 구조가 한눈에 이렇게 다 보이는데, 이렇게 침실이고 침실 앞에 이렇게 창호를 넣고 이 옆에 마당, 뒷마당이 보이는 이런 고정창, 액자 같은 고정창을 이렇게 넣었어요. 천정도 마찬가지 생긴 대로 이렇게 살리느라 되게 힘들게 작업을 했는데 그래도 다 만들고 나니까 되게 보람이 있었습니다. 이 집안도 마찬가지 살림살이들이 이렇게 조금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오랜만에 와가지고 보니까 집이 되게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고 계세요. 화장실도 여기는 안방 화장실, 원래 없던 화장실을 저희가 이렇게 공사를 해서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실 화장실. 거실 화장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직접 우리 고객님께서 고르신 취향으로 해서 좋은 타일, 고급 타일을 이렇게 이용을 해가지고 샤워실이랑 이렇게 바닥에 이런 공간까지 전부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평수가 작지만 그래도 이 원래 이렇게 이쪽에 벽이 있었고 이쪽에도 벽이 있었는데 그 벽을 다 없애고 저희 블로그를 찾아보시면 이 골조를 새로 짜가지고 만들어 드린 게 이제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밖으로 나가면 이제 여기는 삼연동인데요. 자, 이렇게 삼연동, 이렇게 삼연동 도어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불을 좀 꺼서 이렇게 스위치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야 전기를 절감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마당으로 나가서 마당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당을 이렇게 나오면 마당에 이 콘크리트를 새로 저희가 했고요. 이 콘크리트를 원래 정말 지저분했었는데 그 콘크리트를 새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경 공간 이렇게 해가지고 마당에 잔디를 깔았고, 이 집에 돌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돌을 이렇게 한 겹, 두 겹, 1층, 2층 이런 식으로 나눠서 돌담을 이렇게 쌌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 나무가 한 그루가 있었는데, 물론 여러 가지 나무가 있었는데 그 나무를 다 없애고 이 나무, 제주도 팽나무라고 하죠. 이 나무 한 그루를 살렸어요. 이렇게 살리고 이렇게 <clears throat> 저희가 이렇게 돌을 이렇게 놔드렸습니다. 그리고 외부에 이렇게 건물 외부에 보일러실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이거는 그대로 모양 살렸고, 여기는 아까 안방에서 봤던 외부가 보이는 그런 창문이고요. 고정창이죠. 그리고 외부에 이렇게 데크를 또 만들어서 앉아서 쉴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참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 뒤에를 바닥에 이 디딤판석을 놔가지고 이렇게 산책로처럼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돌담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미장을 해놨는데, 이거는 뭐냐면 기존의 창문이 너무 큰 창문이 있어 가지고 그걸 없애고 이제 돌은 돌대로 살리고 그렇게 해서 옛날 느낌을 살리면서 지금 느낌의 집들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군데군데 이렇게 돌들이 이렇게 보여요. 제주석들이 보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 확장한 게 아니고 원래 집이 이렇게 생겼었어요. 그래서 집이 좀 낮기는 한데 이 낮은 느낌을 그대로 살리기를 원하셔서 저희가 이 모양을 그대로 컨셉을 잡아서 모양 느낌 있게끔 잘 잡아드렸고, 요거는 이제 주인이 직접 심은 천혜향, 천리향이라 그러죠. 천리향, 이게 천리향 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이제 오랜만에 찾아온 집이라 포스팅이란다, 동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다 감상을 한번 더 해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집이 되게 이뻐요. 집이 되게 이쁘고, 여기 지금 강아지 보더콜리를 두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얘네들이 질투가 좀 심해서 이렇게 자기네끼리 놀아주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자, 이렇게 보이시면 집이 되게 이쁘죠. 이 시골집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주인분도 이해를 좀 많이 해주셨고, 저희도 공사 기간 동안 되게 많은 아이디어를 내고 그래서 정말 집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상으로 유담건축공사 대표 최명철이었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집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